테슬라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2분기 실적 험로 예고, 중봉쇄 경기 침체 등 중첩. 테슬라가 2분기 들어 차량 판매가 감소하는 등 험난한 분기 실적을 예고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중국 상하이 봉쇄 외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중첩된 영향으로 풀이했다. 테슬라는 지난 2일 분기 차량 인도 실적이 25만 4,695대로 1분기 31만 48대보다 감소했다고 발표했다. 지난 4월과 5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팬데믹 영향으로 중국 상하이 공장이 폐쇄됐던 점을 고려하면 놀라운 일은 아니었다. 2분기 차량 인도 실적은 팩트세트가 집계했던 시장 컨센서스 26만 4천 대를 소폭 하회했다. 이달 20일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둔 테슬라의 차량 판매 실적 감소는 나쁜 소식이었다. 저렴한 인건비, 배터리 공급망 등을 고려할 때 상하이 공장은 캘리포니아 프레몬트 등 다른 공장보다 수익성이 좋기 때문이다. 게다가 테슬라는 일론 머스크 최고 경영자가 돈 먹는 용광로라고 말했듯 독일과 텍사스의 신규 공장 생산을 증가시키는 중이다. 이런 문제는 테슬라만이 겪는 것은 아니었다. 제너럴 모터스 역시 지난 1일 실적 발표에서 미완성 차량 문제로 2분기 실적 저하를 경고했다. 저널은 중국 봉쇄 외에 테슬라와 머스크 CEO로부터 나오는 뉴스들이 더 우려된다고 지적했다. 테슬라는 사무직 직원들을 줄이는 중인데 머스크 CEO는 지난달 많은 영역에서 과잉 고용이 있다고 경고했다. 지난주 테슬라는 실리콘밸리에 있는 사무실 한 곳을 폐쇄했다. 이런 행태는 일시적 위기에서 나타나는 양상과는 거리가 멀다. 따라서 오는 2분기 실적 발표 뒤 있을 컨퍼런스 콜에서는 테슬라의 과잉 고용이 경기 침체 탓인지 아니면 공급망 문제가 장기 계획을 지연시켰기 때문인지 혹은 재택근무와 관련한 이메일에서 밝혔던 직원들의 느슨한 태도 때문인지 밝혀야 할 것이라고 저널은 언급했다. 트위터 인수 문제도 있다. 머스크 CEO가 440억 달러의 트위터를 인수할 것인지는 여전히 명확하지 않다. 머스크 CEO는 여전히 가짜 계정 등 실사를 지속하고 있지만 투자자들은 실사 종료에 대해 회의적이다. 현재 트위터 주가는 인수 제한 가격에서 29% 하락했다. 인수가 진행될 것이라는 신호는 테슬라 주가에 타격을 입힐 수 있고 인수를 둘러싼 문제를 첨예하게 만들 수 있다. 저널은 지난 4월 분기 실적 발표에서 머스크 CEO가 중국 봉쇄에도 낙관적이었다는 점을 언급하면서 투자자들은 무엇이 분위기를 급변하게 만들었는지 답을 듣고 싶어 할 것이라고 지적했다.
애플 투자 소식입니다. 아이폰 14 언제 공개될까? 9월 13일 유력. 올 가을 공개될 애플의 차기 스마트폰 아이폰 14의 공개 일자를 전망하는 기사가 나왔다. 인매체 9to5맥은 아이폰 14의 공개 일자를 전망하며 가장 유력한 일자를 9월 13일로 꼽았다. 애플은 대부분 매년 9월 새 아이폰 모델을 공개하고 있다. 예를 들면 애플은 작년에 아이폰 13을 2021년 9월 23일 공개했고 아이폰 11 2019년 9월 20일, 아이폰 XS 2018년 9월 21일, 아이폰 11 2019년 9월 20일, 아이폰 8 2017년 9월 22일, 아이폰 7 2016년 9월 16일에 선보였다. 물론 9월에 공개하지 않은 해도 있다. 2020년 아이폰 12는 코로나19 팬데믹으로 10월 23일에 공개됐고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으로 태어난 출시 10주년 기념 아이폰 10도 9월이 아닌 11월 3일에 공개됐다. 올해 나올 아이폰 14 시리즈는 아이폰 14 프로 모델의 경우 노치를 버리고 새로운 원형 플러스 타원형 punch-hole 디스플레이를 채택해 디자인이 확 바뀔 예정이다. 카메라 업그레이드와 새로운 퍼플 색상이 추가되고 Always On 디스플레이가 채택될 것이라는 전망도 있다. 9to5맥은 애플이 일반적으로 9월 첫째 주나 둘째 주 화요일에 새 아이폰을 공개하는 행사를 열었다며 올해는 9월 6일 또는 9월 13일이 가능성이 높다고 전했다. 올해 미국 노동절이 9월 5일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올해 행사일은 9월 13일이 가장 가능성이 높다고 덧붙였다. 물론 전 세계를 둘러싼 부품 공급난과 코로나19 사태로 인한 공급망 폐쇄 등의 가능성도 여전히 있다. 최근 애플 전문 분석가 궈밍치는 아이폰 14 시리즈가 9월 공개와 출시를 위해 순조롭게 진행 중이라고 밝혔다. 아이폰 14 맥스의 경우 타 모델에 비해 생산이 뒤처지고 있지만 아직은 공급이 통제 가능한 수준이라고 알려졌다. 엔비디아 투자 소식입니다. 저널은 지난 4월 분기 실적 발표에서 머스크 CEO가 중국 봉쇄에도 낙관적이었다는 점을 언급하면서 투자자들은 무엇이 분위기를 급변하게 만들었는지 답을 듣고 싶어 할 것이라고 지적했다. 천정부지로 치솟았던 그래픽카드 가격이 진정 국면을 보이고 있다. 엔비디아, AMD 등 주요 GPU 가격들이 올 초 대비 절반 이상 하락하는 등 점차 안정권에 접어드는 모양새다. 지난 1일 인 매체 탐즈 하드웨어의 분석에 따르면 엔비디아, AMD 등 GPU 평균 가격은 전월 대비 14% 하락했다. GPU 가격은 올 1월 이후로 57%가량 가격이 떨어지며 하락세가 두드러지고 있다.
이는 가상자산 급락 여파로 채굴업체들의 수익성 감소가 나타난 덕분이다. 가상자산 채굴의 GPU가 주로 활용되었지만 지속적인 수익성 감소로 수요가 줄면서 가격 하락에 영향을 준 것으로 풀이된다. 해당 매체는 상황이 바뀌었다. 많은 채굴업자들이 현재 순손실을 기록하고 있다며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그래픽카드를 가능한 한 빨리 판매하는 것이 해결책이며 그에 따른 가격 하락 추세는 분명하다고 분석했다. 그러면서 더 인기 있는 GPU는 여전히 공식 MSRP에 가깝게 판매되는 경향이 있지만 RTX 3080ti, RTX 3090, RTX 3090ti 및 RX 6900 XT와 같은 더 비싼 GPU는 MSRP보다 20에서 25% 저렴할 수 있다고 덧붙였다. 실제로 국내에서도 GPU 가격은 지속적으로 낮아지는 추세다. 현재 엔비디아의 최신 라인업인 RTX 3080ti는 평균 150만원대에 거래되고 있다. 지난 1월 250만원대에 거래된 것을 감안하면 100만원 이상 가격이 빠진 셈이다. 향후 GPU 수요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면서 추가적인 가격 하락 가능성도 관측되고 있다. 모건 스탠리의 보고서에 따르면 이더리움이 작업 증명 방식에서 지분 증명 형태로 전환하면 GPU 사용률이 낮아질 수 있다고 내다봤다. 모건 스탠리의 공정 전략가인 시나샤는 이더리움이 PoS를 활용한다면 GPU에 대한 수요 감소가 예상된다며 분석하면서 게임용 GPU 가격이 2023년 1분기 내에 하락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다만 올해에도 GPU 공급은 줄어들 것이란 예상도 나왔다. 인매체 디지타임즈는 애플, AMD 및 엔비디아는 주문을 이미 줄였거나 그렇게 할 계획이라고 보도했다. 디지타임즈는 AMD는 N7, N6 노드를 사용해 만든 제품에 대한 주문을 축소하고 있는 반면 엔비디아는 곧 출시될 지포스 RTX 40 시리즈 GPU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주문 축소를 고려하고 있다고 전했다. TSMC 투자 소식입니다. TSMC 14일 법인 설명회 개최, 사업 전망 운영 상황 등 설명. 글로벌 파운드리 업체 대만 TSMC는 3대 고객사 주문량 삭감 등 악재가 퍼진 뒤 오는 14일에 법인 설명회를 열 예정이라고 대만 매체 자이시보가 보도했다. TSMC 주가는 올해 초에 최고가인 688대만 달러를 찍은 후 6개월 만에 30% 이상 폭락했다. 특히 6월 이후 TSMC의 주가는 20% 폭락했고 이는 전자제품 수요량 감소, 인플레이션율 급등 등 악재 때문인 것으로 분석됐다. 해외 투자기관과 투자자가 TSMC 주식 대량 매도와 고객사 주문량 삭감 등 소식도 TSMC 주가가 급락한 원인으로 꼽혔다.
지난주 TSMC 주요 고객사 애플, 엔비디아와 AMD는 TSMC에 주문한 수량을 줄였다고 발표했다. 애플은 목표 출하량 10% 감소 예정으로 인해 주문량을 줄이는 것으로 알려졌다. 인플레이션율 급등, 기준금리 인상 등으로 인해 소비자 지출이 감소했고 스마트폰과 컴퓨터 등 전자제품의 수요량도 떨어졌다. TSMC 등 반도체 제조업체는 이로 인해 일정한 타격을 입힐 것으로 분석됐다. 엔비디아는 채굴 열풍 쇠퇴로 납품 시간을 다음 분기로 연기하고 AMD는 6나노와 7나노의 웨이퍼 주문량 약 2만 장을 감소시켰다. TSMC는 주가 폭락과 주요 고객사 주문량 삭감 소식 등에 대해 설명하지 않았지만 2분기 법인 설명회 시간을 오는 14일로 확정했다고 밝혔다. TSMC는 2분기 법인 설명회에서 2분기 실적을 발표하고 사업 전망, 운영 현황 등을 설명할 예정이다. 또 고위직 임원은 당일 오후 분석가 회의에서 실적 관련 질의에 응답할 것이다. 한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글로벌 인플레이션율 상승이 전자제품 수요에 영향을 미쳤고 반도체 생산망은 재고 조정 단계에 들어갔지만 TSMC의 생산 능력 확장 계획은 지속되고 있다. TSMC는 지난주에 열린 기술 포럼에서 2022년에서 2023년 대만 본토에서 12인치 웨이퍼 공장 11개를 신설하고 신주와 타이난의 패키징 태스크 공장 3DIC 생산 능력을 확대할 것이라고 밝혔다. TSMC는 올해의 자본 지출 규모를 400억 달러에서 440억 달러로 예상하고 있으며 이는 사상 최대 연간 지출 규모다. 2023년의 자본 지출 규모도 약 400억 달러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된다. 류더인 TSMC 회장은 스마트폰과 컴퓨터 등 전자제품의 수요는 감소했지만 자동차와 고성능 컴퓨팅 등 수요는 여전히 높기 때문에 자사의 공장은 풀가동하고 있다고 말했다.